사춘기라고 봐주고 맞춰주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하냐. 어, 훈육을 할 때 사춘기라고 모든 거를 봐주고 넘어가는 게 어, 답은 아닙니다. 불손한 태도와 부모를 무시하는 듯한 말투는 훈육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아이가 이미 기분이 굉장히 나빠 있고 나도 기분이 나빠 있을 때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서로 좋, 좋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경고를 하셔야 돼요. 그 말과 상황을 정확하게 묘사를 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. 너 지금 엄마한테 그 말을 그대로 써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엄마한테 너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지? 이거는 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무시한다고 생각이 되고 기분이 상당히 나쁠 수 있다. 내 마음을 얘기해야 돼요. 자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. 그러면 너자가 들어가면 벌써 비난이 돼서 얘는 거기서 공격이라고 느끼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나의 입장으로, 나의 이야기로 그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솔직하게 얘기를 한 다음에 어, 이따가 저녁에 이 얘기 한번 하자 라고 경고를 일단 날려요. 그러면 아이가 그때부터도 사실은 훈육이 들어가고 그때부터도 긴장을 하게 돼요. 그리고 아이들 훈육할 때 아이 방으로 들어가시는 건 좋지 않아요. 그 공간으로 들어오는 거를 약간 침범이라고 생각해요. 공동의 공간에서 훈육하셔야 돼요. 부모도 아이도 조절이 된 상태에서 말이 들어가야지 먹히는 거지, 그냥 조절이 안 돼서 화가 확 치밀어 오르면 굉장히 강, 관계가 많이 상하게 돼요. 그리고 희소식이 있다면 사실은 사춘기가 피크가 있기 때문에 피크 넘어서면 많이 좋아져요. 그때 참아줬던 거를 아이들이 되게 고맙게 생각해요. 아이들도 잊지 않거든요.